리브가의 복음 낭독 시작합니다. 2022년 5월 31일 화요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방문 축일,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루카복음 1장 39절에서 56절까지 말씀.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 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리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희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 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오늘은 어떤 신부님의 강론일까요? 수원교구 이상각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신부님의 말씀, 묵상글 읽어보겠습니다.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요. 성모님의 방문은 엘리사벳과 그 태중에 있는 세례자 요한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주었다. 우리의 어머니이신 성모님은 엘리사벳을 찾아가 엘리사벳을 도와주셨던 것처럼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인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 그러나 우리는 엘리사벳처럼 성모님의 방문을 곧바로 알아차리지 못하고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야 아, 그때 성모님이 나에게 오시어 나를 도와주셨구나 하고 뒤늦게 깨닫는 경우가 많은 것 같다. 나는 사람들한테서 신부님은 어떻게 성모님의 일을 하게 되셨어요? 라는 질문을 자주 받는다. 내가 성모님께 내 삶을 봉헌하며 그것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지만 한국교회를 위해 성모님을 위한 일을 꼭 하겠습니다 라고 약속드리게 된 것은 죽음의 위험에 빠진 나에게 찾아오셔서 다시 살게 해주신 분이 바로 성모님이라는 강한 확신 때문이다. 1987년 5월 18일 나는 덕유산 무주구천동에서 물에 빠진 교우를 구하려고 물속에 뛰어들었다가 죽음 직전까지 갔다. 수영도 못하는 내가 긴팔 티셔츠와 청바지에 등산화까지 신은 채 5월의 차가운 물속에 뛰어들었고 몇 번을 들락날락 하다가 간신히 구조되어 물 밖으로 나왔을 때는 이미 정신을 잃은 상태였다. 아마 몇 초만 더 물속에 있었더라면 나는 죽었을 것이다. 그날 내가 살 수 있었던 것은 내 어머니께서 바친 묵주기도의 은혜요, 성모님의 도우심 덕분이다. 이 체험을 계기로 나는 성모님을 위한 일을 하게 되었다.
아마 몇 초만 더 물속에 있었더라면 나는 죽었을 것이다. 그날 내가 살 수 있었던 것은 내 어머니께서 바친 묵주기도의 은혜요, 성모님의 도우심 덕분이다. 이 체험을 계기로 나는 성모님을 위한 일을 하게 되었다. 그 뒤로 성모님은 내 삶의 중요한 순간순간에 나를 찾아오셔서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셨다. 물론 그 당시에는 잘 모르고 지나갔지만 얼마간의 시간이 지난 뒤에 그때 일을 돌이켜보니 분명 그랬다. 성모님은 1987년 죽음에서 나를 구해주심으로써 내가 당신의 일을 하도록 이끌어 주셨고 1997년에는 당신이 발현하시는 곳으로 나를 부르시어 깊이 울며 회개하게 하시고 사제로서의 내 삶을 새로운 변화로 이끌어 주셨다. 그리고 2007년 그분은 또다시 나를 부르셨고 여전히 당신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확신을 심어주심으로써 다시 한번 당신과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해주셨다. 이러한 경험은 내 삶에 큰 기쁨과 희망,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 마치 성모님께서 엘리사벳을 찾아가시어 엘리사벳과 세례자 요한을 기쁘게 해주셨던 것처럼 말이다. 우리가 마음을 열고 성모님의 도움을 청할 때, 그분의 사랑과 자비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내맡기고자 할 때 성모님은 언제라도 우리를 찾아와 주실 것이다. 엘리사벳에게서 향하셨던 엘리사벳에게 향하셨던 그 발걸음으로 당신의 마음과 입에 넘쳐 흐르던 주님께 대한 찬미와 감사 노래 마니피캇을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시기 위해 점점점. 제가 이거를 받았는데 <laughs> 요 글이 마무리가 여기까지밖에 안 되네요. 오늘은 수원교구 이상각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신부님의 글을, 묵상글을 읽었습니다. 복음 뒤에 신부님들의 강론, 네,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 삶의 은총, 성모님의 은총, 성모님의 보살핌을 느끼는 하루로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5월도 푸르럽고 맑은 하늘 5월, 성모님의 달 5월. 저는 5월을 참 좋아하는데요. 예년 같지 않고 5월이 많이 덥죠. 이른 여름 같기도 하고 뜨겁기도 하고 5월. 5월도 뜨겁게 열정적으로 알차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5월의 마지막 날을 보내면서 또 말씀과 함께 했습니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방문 축일인 오늘 네, 복음과 묵상 함께 했습니다. 리브가의 복음 낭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목소리로 주님을 찬미합니다.